네, 안녕하세요. 스티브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좀 이벤트를 어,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작년부터 올해까지 거의 한 일 년 조금 넘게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요. 이제 곧 구독자 어, 천 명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구백팔십오 명인데요. 한 열다섯 분만 더, 음, 구독을 눌러주시면 천 명이 되는데, 원래 천 명 되고 나서 진행하려고 했으나 일단은 천 명을 또, 어, 만들기 위해, 기원하기 위해서 이벤트를 조금 먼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이벤트 같은 경우는 자, 일단은, 어, 이 액정 보호 필름을 제가 선물로 준비했고, 이벤트 경품으로, 그리고 최근에 제가 영상 올렸던 이 두 가지, 어, 스티커가 있습니다. 하나는 이제 비상탈출 스티커고, 하나는 이제 도어 버튼 스티커인데요. 이 두 개 스티커랑 그다음에 액정 보호 필름 하나를, 어, 이벤트 경품으로 드리고자 합니다. 참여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. 일단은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은 댓글로 이메일, 그리고 앞으로, 어, 올려줬으면 하는, 어, 콘텐츠 어떤 걸 해줬으면 좋겠는지를, 어, 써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아직 구독을 안 해주신 분들은 일단 구독을 누르신 다음에, 어, 앞에 동일하게 그 이메일 주소와 그다음에 앞으로 올려줬으면 하는 콘텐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벤트는 오늘부터 시작을 하고 다음 주 일요일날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그 한 분 정도, 어, 추첨을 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일단은 반응이랑 이런 걸 봐서 조금 더 필요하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 이벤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은 구독자 천 명 기원 그리고 천 명 감사 이벤트로 이 액정 보호 필름과 스티커 이 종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. 이미 구독을 누르신 분들도 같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